했어? 자, 영준이 형 선 팔자 매듭. 자, 요렇게 아래로 위로 이렇게 갔잖아요. 요렇게 감을 때 요걸 다시 해가지고 요렇게 꽈야 돼. 그래서 같은 방향, 요쪽으로 나온 선은 둘 다 위로 나왔고 요쪽으로 나가는 선은 둘 다 아래로 나가잖아요. 요렇게 매듭이 돼야 이게 팔자 매듭이에요. 팔자 매듭. 이거는 땡길수록 줄이 더 단단하게 꼬이는 거예요. 이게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번 쫙 잡아줘. 이렇게 딱 잡아주면 절대로 안 끊어져. 그리고 난 다음에 연이 혹시 날아가 버릴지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요렇게 이쪽 선을 한 번 더 감아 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한 번 더 감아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이쪽도 한번 묶고 그리고 반대도 요거는 이제 아무렇게 묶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반대도 아이씨 이렇게 찍으니까 더 안 된다. 이렇게 반대도 한번 이렇게 안 묶어도 되는데 혹시나 하니까 이렇게 묶어줘. 절대로 안 끊어져. 절대로. 자, 그래서 아이씨 어딨노? 요 위에 나와 있는 요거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 선이 연결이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선을 좀 여유 있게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밑으로 그래서 이렇게 감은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해야 돼. 꽈야 돼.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자, 매듭 보이죠? 매듭. 요쪽으로 나가는 거는 위로, 요쪽으로 나가는 거는 무조건 아래로 요렇게 묶어. 이게 팔자 매듭이에요. 절대 안 끊어져. 이거는 군대에서 유선 묶을 때 쓰는 건데, 이게 유선 가설할 때 쓰는 건데, 이게 당기면 당길수록 더 촘촘하게 꼬매지는 거예요. 전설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끊어진다는 사실. 뿅뿅.